김광주의 노래하는 힐링 캠프.
노래하는 힐링캠프. 네. 맛있는 팔월로 찾아왔네요, 오늘.
네.
네.
어, 무엇보다도 음, 태풍이 소멸돼서 네, 뭐 날아갔고, 그다음에 장마가 와장창 한 온반도를 쫙 휩쓸고 지금 이제 잠잠해졌습니다.
네. 소멸돼서 날아가고. 장마가 또, 어. 네. 네. 네, 네.
바야흐로 아, 진짜 진짜 여름.
네. 바야흐로. 진짜. 예, 찌는 듯한 무더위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아, 예. 그리고 어, 일 년 중 가장 어, 피크라는 여름 휴가철이 예, 이번 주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음. 휴가철. 그러네요.
또 칠월의 마지막 날부터 팔월의 초까지 연결되는 이번 한 주가 칠월의 말, 말일이며 팔월에 시작되는 아, 그런 아주 어, 좀 의미 있는 예.
아유. 네. 네네. 음. 음. 네. 의미? 자막 보셨죠? 우리 피디님 더운 거 되게 싫어. 저도 더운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laughs> 일단은 저 보세요.
네.
자, 우리 뒤에 배경이 어, 펭귄 아저씨가 네, 네, 아저씨죠.
음. 네. 어우, 어, 아저씨? 동생 아닐까?
왜냐면 <laughs> 저 아저씨는 맨날 저렇게 그 저 무대 무대복을 입고 네.
네. 음, 알고, 알고 봤더니 저기서 제일 잘 나가는 언니구만.
음. <laughs> 그래요. 자, 이렇게 남극에, 남극에 이렇게, 어, 바탕화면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시원한 분위기를 선사하고자 노력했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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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찾는데 우리 변 피디가, 아, 아, 변자원 피디, 아, 감사해요.
네. 음. 음. <laughs>
박수 한번 쳐줍시다. 아, 이렇게 또 휴가 때, 음, 여름철에 한번 또 이렇게 깨알 같은 칭찬을 한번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아유, 참. 네. 어.
자, 그리고 오늘은, 자, 부제목이 김광주의 노래하는 힐링캠프의 부제목이 맛있는 팔월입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맛있는 팔월이에요. 네네.
네, 맛있는 팔월.
음. 음.
어떤 의미일까? 자, 일단 제가, 음, 진희 씨한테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떤 질문일까요, 좀?
진희 씨가 알고 있는 노래 중에서 음식과 관련된 노래가 있다면?
음, 음, 네. 음식?
네.
음식만 나오면 돼요?
그렇죠. 음식, 노래의 제목이든 가사든 음식이 나오는 거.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어, 저 왜 이렇게 동요 생각이 나죠?
막. <laughs> 어, 동요, 동요, 동요 좋아요.
동요 생각이?
네.
우유 좋아, 우유 좋아, 우유 주세요. 다 주세요.
아, 우유.
뭐, 우유, 그 다음에 당근송, 뭐 이런 것도 있었고.
네, 그 다음에 또, 음. 당근, 당근송.
어, 그리고 토, 토마토, 맛쟁이 토마토.
아, 네. 도맛, 아, 네.
아, 그리고 또!
어.
어머님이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
싫다고 하셔서, 오.
어머님. 예, 거기까지 생각나요.
우와, 그 정도면 굉장한 겁니다.
왜요? 그래요?
예, 사람들이 보통 음, <laughs> 소주 한 잔.
응. 아이, 참, 아유, 나 할라 그래.
아, 소주도 음식이죠.
아유, 그럼요.
대단히 중요한, 예, 오대양 육대주에 속하는 소주.
네네. <laughs> 어, 어, 네.
아, 마지막.
여튼, 여튼, 근데 음식 얘기, 네.
예, 근데 이제 음식 중에서 우리가 맛있는 팔월이라고 했는데 특히 여름철에 맞는 음식.
네.
여름철.
아, 예. 그리고 아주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아! 음.
그러면서도 그 노래 안에 그 음식을 만드는 레시피까지 포함되어 있는 노래라고 하면 어, 뭔가 좀 색다르지 않을까요?
네. 하나 또 떠오른 게 있는데요.
그래서 예, 어, 최근에 나온 노래 중에 예, 아마 모르실 수도 있어요.
네. 네.
예, 근데 뭐 관심 있게 생각했거나 혹은 라디오를 최근에 들어 많이 들었으면 그 노래가 많이 나왔어요.
어. 네. 음. 어, 진짜요?
예, 현숙의 노래 중에서 김치볶음밥이라는 노래가 아, 요즘 장안의 화제가 되고 있어요.
음. 아, 그, 그, 현, 현숙 씨 그분 맞죠?
음, 여유 있나?
나쁜 여자, 착한 여자 따로 있나? <laughs> 아, 그분이 김치볶음밥?
<laughs> 어, 김치볶음밥.
아, 그래요? 아, 궁, 궁금한데 빨리 한번 들어봐요.
모, 몰랐을 거예요. 근데 아마, 아마 그 김치볶음밥에 우리가 듣기 전에, 예, 노래를 하기 전에 김치볶음밥 안에 들어있는 가사의 내용이 그냥 우리가 뭐 김밥 노래나 뭐 이런 것처럼 뭐, 어, 그 다음에 꼭 안아줘, 김밥이 터지도록 뭐 이 개념이 아니라 만약에 그 김밥이라는 노래 안에 김밥을 만드는 방법이 다 들어갔다 그러면 또 문제가 달라지겠죠.
왜요? 어. 응. 네. 네. 어, 잘 말아줘. 뭐, 어, 어, 네네, 어, 어, 어. 네. 음, 음, 네네.
근데 지금 이 김치볶음밥 노래는 말 그대로 김치볶음밥을 만드는 모든 레시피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레시피가?
예.
아, 그러면 노래를 들으면서 음식을 만들 수 있는, 어,
예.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노래가 과연 어떤 노래일까? 우리 아마 김치볶음밥 모르는 시청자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예, 아직까지.
노래를 모르는 사람이, 어, 네네네.
그 대신에 그 노래가 그 노래 속에 어떤 레시피가 어떻게 표현됐을까 하는 것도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미리 이렇게 팁을 드리고, 아, 그러면 이 노래를, 음, 음, 오케이.
제가, 제가 또 김치볶음밥, 한 김치볶음밥 하거든요. 제 레시피랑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보겠어요.
그래서 이 노래를 듣는 순간, 아, 이거 김치 바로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네. 아, 그래요?
네, 그렇게 할 수 있을 정도로 제가 과장하지 않고 이렇게 자신 있게 소개할 수 있는 노래입니다.
음, 어, 알겠습니다.
자, 김치볶음밥. 한번.
고로 우리 김광주 씨 혼자 불러야겠어요.
음.
<laughs>
<laughs> 뭐 중간에 아마 어, 진희 씨가 워낙 빠르니까 속도, 속도가.
네네. 알겠습니다.
자, 자, 뭐, 뭐 우리 또 리허설 할 때 살짝 한번 들어봤잖아요.
알겠습니다. 음, 어떤 노래일까요?
네, 자.
아유. 오, 신나!
자, 현숙의 노래입니다.
오, 신나!
김치볶음밥.
예!
요게 트위스트. 트위스트. 오.
발로 볶아주는 거죠?
아, 아싸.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자, 트위스트는 엉덩이를 살짝 뒤꿈치를 들고 엉덩이를 실룩실룩. 셋, 넷. 뭐니 뭐니 해도 꼬로꼬로 갈때 김치볶음밥. 묵은김치 하나면 침 넘어가죠. 김치볶음밥. 콩나물에 계란 하나 황금 레시피. 양파 대파 케미는 우리 사랑 못지않죠. 혼밥 메뉴의 최고봉 김치볶음밥. 고추장 참기름 넣어주면 좋아요. 함께라면 행복하죠. 김치 김치볶음밥. 우야야 우.
예, 어, 진짜 김치볶음밥 만들기 나왔어요. 네, 어.
그러니까요. 와. 한 그릇 더 주세요. 먹게. 엄냠냠냠냠.
One, two, three, four. 뭐니 뭐니 해도 꼬록꼬록한데 김치볶음밥. 묵은 김치 하나면 침 넘어가죠. 김치볶음밥. 콩나물에 계란 하나, 황금 레시피. 양파, 대파, 케미는 우리 사랑 못지않죠. 혼밥 메뉴의 최고봉 김치볶음밥. 고추장 참기름 넣어주면 좋아요. 함께라면 행복하죠. 김치김치볶음밥. 콩나물에 계란 하나, 황금 레시피. 양파, 대파, 케미는 우리 사랑 못지않죠. 혼밥 메뉴의 최고봉 김치볶음밥. 고추장 참기름 넣어주면 좋아요. 함께라면 행복하죠. 김치김치볶음밥. 김치김치볶음밥.
유후! 우!
<laughs>
김치볶음밥 사주세요. <laughs> 제가 해드릴게요. <laughs> 예.
와, 저는 이 노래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요?
어떻게 이렇게 아주 재미있게 세밀하게 하는 방법 순서부터 해서 중간에 참기름에 뭐 이거 빠지면 곤란하고 뭐 충분히 해주고, 와, 그, 그 노래 중에서요 가장 현숙답게, 현숙답게 부를 수 있는 구절이 고추장 참기름 넣어주면 좋아요.
음, 음. 네네. 그럼요. 음. 레시피 하나 가지고. 네네. 네네. 어, 네. <laughs>
이게 완전히 현숙 스타일의 노래로.
음. 아, 그렇게?
네.
아우, 집에 가서 한번 들어봐야겠어요.
아, 그 다음에 이제 요즘 한참 유행하는 혼밥.
원곡을. 네. 혼밥.
네, 혼술.
그렇죠. 음, 음, 음.
네, 혼밥 메뉴의 최고봉.
그럼요.
혼자서 그냥 집에 있는 묵은 김치 꺼내갖고 또닥또닥 해갖고 계란 갖고 뭐 참기름 해갖고 어, 혼밥 메뉴의 최고봉 그래갖고 김치볶음밥 하면서 아까 나왔던 소주, 소주한잔.
네네. 네, 노래 틀어놓고, 응, 응. 아, 아, 오늘, 오늘, 오늘 저녁은 김치볶음밥인가?
<laughs>
<laughs> 네?
어, 땡기지 않습니까? 아, 저는 이런 노래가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레시피 노래가?
네, 그래서 어, 앞으로 이제 혼밥, 혼술, 혼술까지 빼고 혼밥하는 사람들이 점점 더 많아지는 그런 추세고, 그거를 뭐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 문화의 건전한 혼밥의 문화 정착을 위해서 레시피를, 레시피를 노래로 표현해서 그 노래를 들으면서 신나게 나는 혼자 이걸 해먹어서 괴로워 외로워 이게 아니라 오늘은 된장찌개야.
오, 네. 네. 그럼요. 음, 맞아요. 음. 혼자 있더라도, 음, 음, 네. 음, 음, 음,
그럼 된장찌개 노래 탁 온 해놓고 된장찌개는 뭐 넣고 뭐
음, 음. 광주쌤이 만들어요.
아, 준비하고 있어요.
오, 오, 좋네요.
어, 아, 제가 만들기 전에 딴 사람이 먼저 만들까 걱정이야. <laughs> 아, 어땠어요?
<laughs> 먼저 만드세요. 네.
진희 씨, 요 김치볶음밥 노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 예.
노래를 듣는 순간 이제 레시피에 제 손이 빨라지면서, 근데 음이 너무 신나서 발도 바빠졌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아, 맞아. 음.
<laughs> 네.
그러니까 특히 트위스트로 아마, 어, 현숙 씨 노래가 만들어진 이유는 이, 이 레시피를 하면서 이게 보통 이제 이렇게 그 주방에서 서서 이게 이렇게 하잖아요.
네. 음. 음. 네네. 네네네. 후라이팬 붓고, 예, 예, 예.
근데 그러면서 어, 이 뒤꿈치를 살짝 들고 혼밥 이러면서 앞치마하고 이게 트위스트를 추면서 아마 아, 하라고 아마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음. 아유, 네.
참 요즘 작곡 작사하시는 분들 진짜 신경 많이 써요.
<laughs> 어, 그러네요.
음, 게다가 현숙 씨의 그, 어, 흥분되는 듯한, 예, 그 노래 목소리, 예, 예, 혼밥 메뉴 최고, 어, 최고 아닙니까?
음. 어, 그 노래, 노래, 어, 어깨, 들을 때마다 어깨가 들썩이잖아요, 우리도.
네.
이 영상을 현숙 씨가 본다면.
<laughs> 네, 우리, 아, 하여튼 뭐 현숙 씨도, 어, 우리가 이런 노래를 불러줘서 굉장히 좋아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아, 이 노래를, 어, 여기서 듣는, 어, 우리 현숙 씨, 음, 좋습니다.
그렇죠. 네. 음.
하여튼 뭐, 어, 그 <laughs> 우리 스튜디오에 한번 오셔서 <laughs> 어, 김치볶음밥은, 예, 바로 이렇게 하는 거다.
뭐요? 또 무슨 말 하려고? <laughs> 어, 네. 김치볶음밥 한번 불러주세요. 예. 네네. 음향 준비되어 있습니다.
야, 예, 여기 뭐 우리 방청객도 한 이백 명이 앉았을 수 있는 그런 장소니까 제가 요거를 그대로, 어, 현숙 씨한테, 어, 메일로 발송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요, 그럼요. 네. 음. 네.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아유, 세상에.
자, 어, 너무 좋지 않습니까?
<laughs>
음, 자, 어, 저희 예산 없으니 무료 출연.
참고해주세요. <laughs> 참고해주세요.
<laughs> 아, 우리 피디님 진짜 재치 있잖아요.
예. 어, 그러니까요. 자, 이제 김치볶음밥을 만들었어요.
아마 우리, 네. 자, 만들었어.
혹시,
그러면 이제 뭔가 이제 배는 채웠어.
음,
예, 채웠는데, 아, 좀 뭐 에어컨 틀어놓고 해도 뭔가 이렇게 가슴이 팍 터지거나 이렇게 시원한 뭐가 없어.
음, 네.
그래서 뭔가 시원한 게 있지 않을까?
시원한 거.
음식이라고 얘기하긴 좀 뭐하지만 음료 중에서 여름에 가장 먹고 싶은 음료가 있다면?
음, 그거 음료 아니죠?
어, 뭐지?
시원하고 하얗고 뭔가 산같이 쌓여져 있고 숟가락으로 만큼 먹을 수 있는 팥빙수 아니겠습니까?
어, 어, 그렇지. 음, 어, 팥빙수를 알아맞히다니.
어, 광어물에도 좋은데요.
<laughs> 아, 저는, 저는 매, 매년 여름마다 팥빙수를요, 꼭 먹습니다.
<laughs> 네, 팥빙수. 네, 네, 네,
그것도 한두 번 먹는 게 아니라 냉장고에 재놓고 먹습니다.
네. 빙수를요?
예, 팥빙수를. 근데 그 팥빙수가요, 우리가 보통 그 카페나 이런 데 가서 팥빙수를 팔기도 하지만, 예, 만든 거.
어, 네, 네, 응, 네네, 네.
근데 이미 만들어져 있는 팥빙수가 뭐, 예, 예, 그 조그만 거 있잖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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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멍콩콩, 어, 어, 멍콩콩.
어, 어, 뭐 그런 거. 그래서 거기에 숟가락도 달려 있고, 예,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뚜껑 따가지고 우유를 싹 넣으면, 와, 그거 있잖아요.
네네네. 네. 저도, 저도 그렇게 먹어요. 거기에 우유 넣어 먹어야 제맛이거든요.
아, 저, 만약에 우유가 뭐 만든다, 안 그러면 거기다가 베지밀을 넣어도 되고, 예, 그 다음에 뭐 커피 같은 거 넣어도 되고, 하여튼 뭐 그런 거를 넣어서 이렇게 콕콕콕 해갖고 먹으면 그냥 그 조금을 먹는데도 몸이 싹 이렇게 만들면 푸
네네. 응. 오, 그럼요. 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거 살살살살살살 위에 거 걸- 골라 먹고요.
음. 그러니까. 어.
그리고 또 우유를 붓는 거예요.
거기다 또 떡, 떡 조각이 또 있어요.
<laughs> 그 안에 거 그거 파먹으려고, 그죠? 어, 그렇다면,
그래서 음, 팥빙수라는 노래.
어, 윤종신 씨 거?
아, 아, 저도 이 팥, 윤종신의 팥빙수라는 노래에 대해서 이렇게까지 어, 관심을 갖지는 않았어요.
야, 네.
왜냐하면 어, 물론 어, 저도 젊었을 때 이 노래가 나왔기 때문에 어, 노래 참 신선하다라고까지는 생각을 했어요.
어, 어. 네.
근데 김치볶음밥의 노래를 보면 들으면서 팥빙수 생각이 난 거예요.
음. 네. 네. 오.
왜냐하면 그게 뭐 먹는 거라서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노래 속에 레시피를 적나라하게 쫙 표현한 노래가 또 있을까라고 봤을 때 팥빙수밖에 없더라고요.
네. 오. 아, 레시피가 들어있어요?
예. 팥빙수라는 노래는 그냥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연인들과 함께 먹는 그런 팥빙수의 노래 개념이 아니라 팥빙수를 만드는 절차부터 얼음을 갈아서 거기에 뭐 연유도 넣고 그리고 빠지면 섭섭하고 뭐 이런 건 뭐 후르츠 과일 넣고 이런 게 뭐 이런 게 막 쫙 나열돼 있어요.
음. 오. 아, 거기도 빠지면 섭섭한 게 있구나.
그래서 이 노래를 한 곡을 다 듣는 순간까지 팥빙수를 안 먹고는 못 배기는 <laughs> 급 땡기는.
어. 모배기는? <laughs> 아,
아, 사실 이런 노래가 많이 나와야 어, 또 우리 그 시장 경제도 활성화되고 <laughs> 아, 대단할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청취자 여러분들한테 김치볶음밥과 팥빙수 노래를 전해드리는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노래 속에 레시피가 있다.
네. 음. 첫 번째 유닛. 레시피가 있다.
그리고 그 레시피를 생각하면서 이 음식은 먹고 싶을 수밖에 없다.
없다.
이거는 명작이죠, 명작.
혹시 그 업종 변경하셨어요?
<laughs> 일단은 제가 제가 좋아하는 팥빙수, 제가 좋아하는 어, 김치볶음밥.
<laughs> 네. 어, 네네. 음, 음.
그래서 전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어, 아, 저도 두 가지 메뉴 다 좋아하거든요.
이 그러니까 아마 우리 대한민국 사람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예, 한식을 어, 좋아하는 사람들은 김치와 연결된 김치볶음밥 그리고 팥빙수, 이거는 아, 이건 진짜 명작 중에 명작인 거죠.
그럼요. 음, 음, 음.
이것은 먹어야 바로 대한민국이 아, 제가 예.
알았다고요, 알았다고요, 알았다고요. 끝나고 여기 있네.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빨리 드세요. 앞에 나왔잖아.
<laughs> 나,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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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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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드세요. <laughs> 내가 먹어야겠어요.
<laughs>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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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네, 어, 빙수, 어, 쟤도 맛있겠네요.
어. 야, 우리 저 변 피디님이 아주 오늘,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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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근데 그러면 우리 광주쌤은 빙수 언제 다- 처음 먹어보셨어요?
제가 팥빙수를 처음 먹어봤을 때는 아마, 어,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네. 고등학교 때 어떤 팥빙수였어요?
예. 어, 그냥 동네에서, 예, 동네에서 그냥 팥빙수를 막 만들어.
그때는? 네네. 음.
그러니까 그냥 얼음 이렇게 가루에다가, 예, 그 다음에,
네, 얼음 가루. 왜 그, 이렇게 철로 됐고, 이렇게 큰데 막 이렇게 가는 그 이렇게 가는 거 말고?
음. 아, 그거 말, 그거는 어, 그거 말고 어, 그냥 얼음가루가 탁 이렇게 이렇게, 어, 철로 돼 이렇게 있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어, 뱅뱅뱅뱅 돌리면서 어, 삭삭삭 나오는 거.
그러니까 철로 돼서 이렇게 돌리면 큰 얼음 들어가고 뱅 돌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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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는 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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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기다가 뭐 요즘은 막 이거저거 많이 넣지 않는데 그때는 이렇게 색소 같은 주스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 한 거예요. 거기서. 어, 네. 네네네.
그거 이렇게 빨강색, 빨강색, 노란색 착착 하고 거기다 뭐 하나 딱 얹어놓은 것 같아. 그리고 팥. 와, 근데 그게 그렇게 맛있어요. 그러니까 얼음 조각 그 자체가 몸에 들어가면 시원한 데다가 막 알록달록 뭐 색소 주스 맞아.
오. 시원하니까. 어, 맞아요. 맞아요. 색소 주스였어요. 색소 주스. 음,
그래서 그런데도 그 팥빙수가 그리운 거고요.
음.
나이를 먹어서 어른이 되고 성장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팥빙수의 맛은 지금도 뭐 언제 아,
지금 아마 이 저는 그 뭐지 광주쌤이 얘기했던 그 팥빙수를 학교 앞에서 한 백 원 정도 했었던 기억이 나거든요.
음, 음.
초등학교 앞에 문구사 옆에서.
아, 어, 진희, 진희 씨가 그러면 연식이 꽤 되는 거야.
예, 예. 아유, 됐고요. <laughs> 저기 어 근데 지금 요즘 엄마들한테 그 색소 빙수 먹이라 그러면은 아주 기절하실 거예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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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기겁을 하시겠죠.
진짜 기절하실 거예요.
그때는 사실 그걸 불량식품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었을 거예요.
음. 불량식품인데 그렇게.
예. 사실은 그 아이스케키, 하드 뭐 이런 게 이 원 오 원, 이 원 오 원 할 때인데 그거 역시 색소 혹은 그 주스, 주스를 얼린 거거든요.
음. 그건 또 몰라요, 제가. 아, 그랬어요? 음, 음.
그런데도 그거 녹을까봐 이 팥빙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여기에 그 노래 가사의 끝에 보면 팥빙수를 사랑해 사랑해라고 표현하는데 그냥 사랑해가 아니라 가사 자체가 사랑해입니다.
네. 음. 사랑해. 어, 사랑해.
사랑해.
음.
사랑해 하면서 막 나옵니다.
오.
그리고 어, 그, 그 노래에 그 얼음이 녹지 말라고 간절하게 얘기를 합니다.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자, 이 정도 되면은 가사에 대해서 어느 정도 얘기를 했고, 이제 실제로 이 노래를 들어보시면서 이 안에 어떤 레시피로 이게 전개가 됐는지 한번 다시 한번 아, 우리가 의미를 생각하면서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음. 근데 보니까 팥빙수 노래가 사 분이 넘어요.
음. 아, 그래서 네.
네, 우리 이거 노래 부르고 이 끝인사하고, 어, 끝인사하고 끝나면 바로 노래 부르고 빙수 먹으러 가는 거 어때요?
음, 지쳐서 <laughs> 네. 네. 아, 밥 좋죠.
<laughs> 아, 우리 강주쌤 쏘시는 거?
이런 날 빙수 먹어줘야죠. 아, 더, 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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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오케이. <laughs> 자, 빨리 노래 불러요, 그러면.
<laughs> 자, 그럼 여러분 윤종신의 노래 팥빙수 함께 하겠습니다.
네. 우!
팥 넣고 푹 끓인다. 설탕은 은근한 불 서서히 졸인다 졸인다. 빙수용 생얼음 냉동실 안에 꽁꽁 단단히 얼린다 얼린다.
오, 어디로 가?
후르츠 칵테일에 국물은 따라내고 과일만 건진다 건진다.
건진다, 건진다.
체리는 꼭지 체리, 체리는 꼭지 체리, 깨끗이 씻는다 씻는다. 팥빙수 빙수 난 좋아 나 좋아야 팥빙수 팥빙수 여름엔 왔다야. 자, 이제 팥빙수 재료가 어, 어, 나왔어요.
아, 나왔어요. 팥빙수 드세요. 드세요.
네. 아, 어.
<laughs>
야, 진희 씨도. 음. One, two, three. 빙수기 얼음 넣고 밑에는 예쁜 그릇 얼음이 갈린다 갈린다. 얼음에 파 던지고 후르츠 칵테일에 체리로 장식해 장식해. 팥빙수 팥빙수 난 좋아 나 좋아야. 팥빙수 팥빙수 여름엔 이게 왔다야. 주의사항 딱 졸일 때 설탕은 충분히 찰떡제리 그린 연유 빠지면 섭섭해. 빙수기 얼음 넣고 밑에는 예쁜 그릇 얼음이 갈린다 갈린다. 얼음에 파 던지고 후르츠 칵테일에 체리로 장식해 장식해. 팥빙수 팥빙수 난 좋아 나 좋아야. 팥빙수 팥빙수 여름엔 이게 왔다야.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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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빙수야 팥빙수야 사랑해 사랑해 빙수야 팥빙수야 녹지마 녹지마.
어.
잠깐만요. 팥빙수 먹기 전에 노래 부르다가 지쳤어.
아. 자, 오늘 팥빙수 제대로 먹어봤어요.
<laughs> 와. 그러니까요. 오, 아이,
이 노래를 듣고 팥빙수가 안 먹고 싶은 비정상입니다.
빨리 사줘요. 아우, 나 더워 죽겠어.
<laughs> 자, 오늘 어, 여름 특집 아, 팔월의 맛있는 팔월 아, 김광주 노래하는 힐링캠프는 노래 속에 들어있는 레시피를 다뤄봤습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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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그것도 우리가 가장 쉽게 접할 수 있고 가장 시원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 두 가지, 김치볶음밥, 그다음에 팥빙수 두 개를 선택해서 노래로 풀어봤습니다.
응. 네. 팥빙수. 네. 네. 아우.
자, 이 노래가 아, 이 영상이 아, 현숙 씨한테 그리고 어, 윤종신 씨한테 전달이 됐을 때 아, 그 두 분이 여기 와서 실제 공개 방송을 할 수 있도록 <laughs> 까지 어, 우리는 열심히 예, 노래하겠습니다.
<laughs> 윤종신 씨한테? <laughs> 그날까지. <laughs> 네.
자, 김광주의 노래하는 힐링캠프 팔월의 특집은 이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 건강하고 <laughs> 예, 건강하고 활기찬 여름 보내시고요.
네. 우리 다음 달 또 만나야죠. 네.
다음 달 더 화끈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자, 우리 모두 노래하는 힐링캠프 다음 달에 만나요.
김광주의 만나요. 휴가 잘 다녀오세요.